지금 이창호 목사님 그 스마트폰에 그 저장된 사진 왕복 압축기 소리에 이 기계를 보고 지금 들리는 생방송을 한번 여러분 귀 기울여 보시길 바랍니다. 이 왕복 압축기가 강력하게 들리고 있는 남굴사 남양주 수석동 녹취 현장입니다. 지금 이 소리, 압축기 소리가 지금 들리는 겁니다.
아, 소리가 이렇게 울리면 여러분 지금, 어, 화면에서 볼 수 있듯이 이렇게 강력한 레벨이 이렇게 뜹니다. 아, 밑에서 소리가 이렇게 나지 않으면 이 레벨이 뜨지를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강력한 레벨이 뜨는 것은 소리가 요란하다는 바로, 어, 증거죠. 이 소리는 지금 남굴사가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 제일 라인은 청암 십팔 미터, 어, 제이 라인은 청암 십 미터 전후 지점을 오십 밀리미터 시추 casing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 제일 라인 바로, 어, 청암 십팔 미터 제일 라인에서 저희들이 지금 녹취 소리를 국민들에게 지금 공개를 하고 있고, 어, 북괴군이 이천십육 년 일월 십사일 날 십삼 점 오 미터 밑에 하단부를 파쇄를 했지만 우리 남굴사가 air water control 펌프를 우리가, 어, 개발을 해서, 어, 예, 파쇄된 부분을 강력한 압축 공기를 투입시켜서 우리가 뚫었습니다. 아, 여기서 청명한 소리가 지금 들리고 있습니다. 이 소리가 바로, 어, 왕복 압축기 기계 소리입니다. 자, 이창훈 목사님, 지금 이 들리는 소리가, 아, 어떤 소리입니까?
지금 들리는 소리는 공기 압축기입니다.
공기 압축기.
예, 지하에서,
지금 그, 어, 스마트폰에 있는 그 사진처럼, 에, 압축기계, 왕복 압축기계, 아, 이 소리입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지하에서 공기를 압축시켜서 이제 그 갱도에서 작업하거나 아니면 물을 퍼거나 여러 용도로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아, 그 북괴군이 이천십육 년 일월 십사일 날 지금 우리가, 아, 녹취 소리를 듣고 있는 제일 라인 십삼 점 오 미터를 파쇄했잖아요.
예.
우리 남굴사 이제 기술개발팀들이 air water control 펌프를 우리가 개발해가지고 그거 뚫어서 압축 공기를 투입해서 뚫어서 지금 이 깨끗한 소리가 지금 들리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러면 뭐 에어, 압축된 에어 힘이란 게 엄청나게 크네요.
어, 그 큰 그 바퀴에다가 공기를 불어넣으면 그 바퀴가 이렇게 일어나잖아요.
네네.
그 엄청난 그 공기의 힘입니다. 그게.
그러니까 압축 공기 그 에너지를 가지고 얘들 배수도 하고 또 차감기나 드릴 가지고 땅굴 작업을 하는 실질적인 요게 에너지겠네요.
예. 그렇죠. 가장 이제 땅굴 작업에 가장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기계라 보면 되겠습니다.
아니 그 예전에 부친께서 강산 일을 많이 하셨다고 그러는데 작년 우리 십이월 달에 태백 그, 어, 강산 박물관에 갔다 왔지 않습니까?
예. 네네.
어, 지하 갱도에 갔을 때 여기, 어, 압축, 에, 왕복 압축 기계하고 차감기 드릴, 어, 직접 우리가 보고 확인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강산에서 필수적인 그 기계 중에 대표적인 기계가 뭡니까?
이 압축기가 가장 기본적인 거죠.
아, 강산 작업도 압축기.
예, 예. 왜 그러냐면 그 지하에서 작업할 때는 직접 전기로 작업하는 게 아니라 그 공기 압축기로 공기를 압축시킨 다음에 그 압축된 힘을 가지고 드릴 작업도 하고 차감기 작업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배수 작업과 똑같이 사용되는 거예요.
어, 우리가 그 태백 그, 어, 석탄 박물관 가니까 한 수직 갱도 한 이 킬로미터 밑에 제일 밑에 물이 고여 있더라고요.
예. 예. 배수 펌프도 거기 있죠.
아, 거기 있더라고 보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도 이제 물을 배수할 때도 이런 압축기계, 아, 이러한 에너지에서 나오는, 어, 힘 가지고 물을 배수한다 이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생각을 해보세요. 이 킬로미터 밑에서 물을 뽑아 올리는데 그게 힘이 약하면 안 되잖아요.
자, 다시 한번 그, 어, 왕복 압축기 사진을 우리 한번, 어, 애국 시민들에게 한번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강력한 왕복 압축기 소리를 여러분 지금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자, 요게 바로 압축기 소리. 들리는 소리가 지금 왕복 압축기 소리입니다. 자, 이 소리가, 아, 보세요. 이게 레벨이, 소리가 이렇게 잡히면 레벨이 이렇게, 아, 강하게 여러분 표시가 됩니다. 자, 강력한 레벨이 여러분 표시가 되죠. 압축기.
자, 지금 시간이 또 한번 체크해 볼까요? 어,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팔일 열두 시 이십오 분 사 초. 멀리서 보겠습니다. 자, 밑에는 우리 그 스마트폰에 저장된 그 압축기 사진. 뭐 지금 이 소리입니다. 지금 지하 십팔 미터에서 들리는 소리가 지금 왕복 압축기 이 소리입니다. 자, 지금 오늘따라 이 왕복 압축기 소리가 어젯밤부터 이렇게 강력하게 큰 소리로 지금, 어, 들리고 있는 것이 남굴사 녹취 현장 제일 라인에서 지금 들리는 소리입니다. 이 강력한 소리가 나면 이 레벨이 이렇게 강하게 뜹니다. 자, 지금 여러분 압축기 소리를 듣고, 아, 우리 구리 성소교회 예배 처소 겸 남굴사 녹취 모든 음량을 종합 그 분석을 하고 또 이렇게 종합 상황실에서 이제 우리 현장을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이렇게 참 깨끗하고 연부가 많이 끼었습니다. 아, 밑에 녹취 현장과 아, 우리 구리 성소교회 예배 처소와 우리 남굴사 녹취, 에, 상황 그 실하고는 약 한 오십 미터 정도 떨어졌습니다. 저희들이, 어, 방송 전문선인 오디오선으로 우리가, 아, 연결해서, 에, 여기 그 본부 상, 본부 상황실까지 저희들이 이렇게, 아, 땅을 파고 선을 위에 이렇게, 아, 가지고 와서, 어, 많은 분들이 직접, 어, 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에, 방송 전문 오디오선으로 선을 연결해서, 어, 우리 구리 성소교회 예배 처소 겸 남굴사 녹취, 에, 종합 상황실 이 선을 우리가 이렇게 끌고 왔습니다. 자, 위에 있는 저 검은 선이 방송 전문 오디오선입니다. 우리 현장을 감시하는 바로 네 개의 씨씨티비가 아, 지금 이렇게 작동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려운 남굴사를 여러분 좀 기억해 주시고 어, 후원 계좌 국민은행 이공구 이일 공구오구 칠사공으로 정말로 발버둥 치는 남굴사를 한번 도와주십시오. 여기는 남양주 수석동 남굴사 녹취 현장입니다. 어, 지금 어, 왕복 압축기 소리를 여러분 생방송으로 듣고 있습니다. 남굴사는 김정은의 땅굴 전쟁을 봉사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